원래 광인이네는 특별한 거처 없이 체육관에서 생활했었거든? 그러다 광인이 18살 되던 그해 가을쯤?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제대로 된 집으로 이사가게 된 거야. 나도 이삿짐 나르는 걸 도왔었는데 그때 본 광인의 행복한 표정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근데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갑자기 양관장님이 아프시다는 거야. 하루 종일 열도 많이 나시고 기침하면 피까지 섞여 나오신다는데 병원을 가봐도 병명도 알 수 없다 하고. 그래서 광인은 병수발 때문에 학교를 못 나올 때도 있을 정도였고 마음고생 몸고생하면서 진짜 많이 힘들어했었어. 그러던 어느 날 광인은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었나 봐. 대뜸 귀인에게 찾아와서는
야, 세상에 병명도 없는 병이 어딨냐? 아, 아무래도 너무 이상해. 지금 집으로 이사 온 다음부터 오빠가 아팠던 것 같은데. 혹시 집에 뭐가 있는 게 아닐까? 네가 좀 와서 봐주면 안 되냐?
광인은 독실한 기독교인이잖아. 근데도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는지 귀인에게 찾아와서는 너무 이상하다고 자기 집 와서 이상한 건 없는지 봐달라고 부탁하더라. 광인이 하도 사정사정 하니까 학원 스케줄에 쫓겨 살던 남인만 빼고 비인, 광인, 나는 광인네 집으로 가보기로 했어.